일단은 간 기운이 좋아져야 된다 하잖아요. 그래서 기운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 맛은 그래서 받아들여야 되는데 기미론상으로 황제내경의 기미론상으로 신맛은 간장을 보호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 제가 기운이 좋아지는 음식으로서요. 음식이 좋고요. 기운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그게 곡식 생식이 좋다고를 이미 동영상에 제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운이 좋아지게 하는 방법에 보시면요. 곡식 생식이 네이버 카페 하늘건강법에 있으니까 그 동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 설명이 좀 이해가 더 잘 됩니다. 곡식이 가장 기운이 좋거든요. 그래서 곡식 중에 팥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팥을 생으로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생으로 못 먹기 때문에 팥을 먹되 그건 뭐 익혀서 드셔야 될 것 같고 아마 생으로 하여튼 드실 수 있으면 드시고, 그 다음에 메밀, 보리, 동구, 귀리, 뭐 강낭콩 같은 걸 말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말하는 부분이 더 중요합니다. 다른 밑에 거보다. 그리고 이것과 중요하게 맛으로는 감식초가 가장 중요하죠. 감식초를 드시는 게 가장 좋은데 식초 중에 감이 가장 좋습니다. 감식초가 쏙지도 않고요. 현미식초 제가 보기에 이런 거는 좀 만들기도 어렵고 뭐 이렇게 뭔가를 타야 되고 하여튼 복잡해요. 그런데 감은 그냥 발효가 되면 되기 때문에 무난하고 보급도 잘 되기 때문에 유기농이나 이런 데서 감식초를 이름 있는 회사로부터 감식초를 하든지 사드시든지 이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과일이 제가 있습니다. 지금 예. 있고, 특히 제가 보기에 뭐 매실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괜찮죠. 그 다음에 포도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과일에 신맛 나는 과일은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생소한 것 중에 잣이라든지 호두, 이렇게 고소한 맛, 땅콩 이런 건 다 간에 좋아요. 그 다음에 참깨, 들깨도 좋고요. 그 다음에 부추, 봄에 나는 부추. 예, 맞죠. 부추는 봄에 나거든요. 부추가 간에 좋은 음식이고요. 그 다음에 깻잎, 신김치, 동치미 이런 게 있습니다. 고기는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일단 고기를 드시려면요, 게하고 닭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계란 종류, 메추리 있고, 그 다음에 간을 좋게 하면 간과 쓸개를 직접 먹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들기름, 비타민C도 있는데 비타민C보다는 제가 보기에 완전식품인 비타민C는 너무 추출하다 보니까 이렇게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감식초가 훨씬 낫습니다. 있으신 분은 먹어도 되고요. 구연산도 있고, 그 다음에 오미자차, 오렌지 주스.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간이 나빠지게 하는 이유가 많은 경우에는요, 예, 더 많이 신맛의 음식을 많이 드셔야 되는 거죠. 본인이 신맛의 음식을 많이 드시고요. 또 오행상으로 상대적으로 간이 약하신 분은 예, 매우 이렇게 단맛의 음식과 특히 매운맛은 음식은 간에 거의 안 좋습니다. 많이 드시면요. 그래서 단맛과 매운맛의 음식을 줄이시고 신맛의 음식을 상대적으로 많이 먹어주는 게 그것도 제가 보기에 오행상으로 맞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배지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이미 동영상에 제가 배지압을 올려놨습니다. 이거는 기혈을 좋게 해야 되거든요. 기혈순환을요. 기혈순환이 좋아져야 됩니다. 몸은 항상. 그래서 영양도 줘야 되겠지만 영양을 배달하기 위해서는 기혈순환이 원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혈순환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배꼽의 왼쪽 편입니다. 그러니까 배꼽에서 배지압을 하시되 왼쪽 편으로 오셔서 하면 되는데 이거는 배지압 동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미 올려놨을 거예요. 동영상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휴식을 좀 취해야 되는데 특히 새벽에 휴식을 취해란 말입니다. 새벽에 아침에 동이 틀 때 간 기능을 많이 써요. 내 몸이 막 움직이고 하는데 그럴 때 간이 나쁘신 분은 가급적이면은 일찍 주무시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늦게 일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새벽에. 천천히 일어나시라고요. 가급적이면 해가 좀 일어나서 자기가 됐을 때 그런 방법을 하시고 특히 새벽에 운동하시는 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량을 줄이랬죠. 아까 근육이 많이 쓰면은 간이 나빠지니까 가급적이면 운동을 한다, 간을 좋아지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잘못 생각한 겁니다. 줄이시고 그 다음에 목, 말, 저처럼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가급적 말을 줄이시고요. 그 다음에 눈을 많이 쓰지 않게 하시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휴식을 충분히 취하시면서 신맛 음식과 배지압을 하시고 제가 말한 것처럼 실천을 하시면요, 금방 간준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그런데도 몸이 좋아지지 않을 때는요, 간이 음양오행이라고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음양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오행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래서 저 네이버 카페 하늘건강법에 음양오행 동영상을 보시면요, 건강관리 시 음양의 중요성과 음양조절법에 대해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실천을 하시면은 그것도 이걸 같이 하시면은 아마 조절이 될 거라고 봅니다.